자, 평행이동해서 해서 일치한다는 얘기는 이렇게 y는 x분의 k를 만약에 평행이동하면, 평행이동 이렇게 만약에 예를 들면 평행이동하면 평행이동하면 식이 어떻게 바뀌니? 요거 평행이동의 평이 어떻게 됐어? Y 빼기 b는 x 빼기 a분의 k 이렇게 되지, 이렇게. 그래서 y는 x 빼기 a분의 k 플러스 b가 되겠지? 뭐가 같은 거야? 분자 위에 있는 k가 같아야지만 평행이동해서 같은 식이 되는 거야. 즉 얘가 분자에 있는 식이 k가 얼마야? 마이너스 일인 거지, 마이너스 일. 그지? 그래서 분자가 마이너스 일이 될 때만 평행이동해서 일치한다. 즉 k는 이 그래프의 크기를 결정해. 크기. 모양을 결정하는 거지. 아이고야, 이거 근데 모양이 다 x가 다 위에 있어서 좀 바꿔야 되겠다. 차수 줄여서 k를 구하려면 이렇게 어, 상수가 나와야 되니까 여기 x가 있잖아. 그지? 자, 기역 y는 x분의 이엑스 빼기 이렇게 요거는 만들기 쉽네. 이렇게 하트 분배하면 분배하면 이 빼기 x분의 일이지? 자, 여기 k네, k. 어? 얘랑 똑같네. 그지? 기역은 요거를 평행이동한 것이다. 정답. 니은. 자, y는 x 더하기 삼분의 자, 요거 미리 아, 바꿀게. 앞에 이가 있으니까 이를 묶어서 이렇게 묶어서 x 더하기 삼 만들고 여기 칠이니까 칠이니까 이, 삼은 육 더하기 일 하면 칠 되겠네. 이렇게 이렇게 분배하면은 이, 이렇게 분배하면 x 더하기 삼분의 일. 어라, 얘는 플러스 일이니까 안 되지? 얘 마이너스 일이잖아. 그지? 숫자가 숫자가 똑같고 부호가 반대면 대칭이동 가능해. 대칭이동. 대칭이동. X축에 대해서 Y축에 대해서. 근데 얘가 평행이동만 고려했을 때는 반드시 마이너스까지 똑같아야 돼. 이렇게. 이렇게. 다르지? 그러니까 안 돼. 니은은 탈락. 자, 디귿은 여기다 쓸게. 디귿. 잘 보이게 y는 x 빼기 일분의 자, k를 구하기 위해서는 분자의 차수를 줄여야 되니까 x 빼기 일 이렇게 빼기 삼이니까 마이너스 일 하면 되겠네. 이렇게. 딱 봐도 안 되겠네. 이렇게 분배하면은 일이고 이렇게 분배하면은 마이너스 x 빼기 일분의 이가 되겠지? 이건 k가 마이너스 이인 거야. 마이너스 이. 그래서 안 돼. 탈락. 탈락, 탈락. 그럼 뭐야? 리을은 자, 여기 리을. 자, y는 네 번째 거 x 더하기 이분의 이분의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 묶어서 똑같이 x 더하기 만들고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육이니까 빼기 칠이야. 한 번 더 마이너스 해야 되겠네. 이렇게 해야지만 비로소 마이너스 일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하트 분배해주면 마이너스 삼 빼기 x 더하기 이분의 일 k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오! 얘는 됐네. 오케이. 기역하고 몇 번? 리을. 이렇게 두 개만 되겠다. 귀찮지만 이렇게 다 차수를 줄여서 반드시 상수를 만들고 그 k를 구해서 비교해야 돼. 방법이 없어.